안녕하세요, 불개미 트레이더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메타트레이더와 해외증권사를 사용하시면 나스닥 한 계약 기준 백삼십만 원, 최소증거금 만 삼천 원부터 해외선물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란의 고객센터 혹은 해외증권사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의 주제는 바로 parabolic이에요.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parabolic이 뭔가 대단한 지표인 줄 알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parabolic은 굉장히 의미가 없는 그런 지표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불개미 트레이더가 왜 parabolic에 대해서 영상을 찍는지, parabolic을 활용하려면 그나마 어떻게 좀 활용을 해야 되는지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사실 parabolic은 파라볼릭SAR, 뜻도 그냥 포물선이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포물선 차트, 그냥 말 그대로 주가의 흐름을 포물선으로 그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설정값도 의미를 부여하기는 어렵다. 이게 제 생각이에요. 그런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parabolic만 따라가면 정말 주가가 상승, 하락 이 신호를 다 알려주네? 후행적으로만 봤을 때는 굉장히 좀 매력적인 지표라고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parabolic의 최대 단점은 바로 가짜 신호가 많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투자자분들이 이런 parabolic의 가짜 신호는 최소화하고 이 장점만을 활용해서 좀 매매를 할 수 있는지, 어떤 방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걸 디테일하게 이야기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우선 불개미 트레이더가 parabolic을 싫어하는 데는 바로 이 가짜 신호가 많다라는 거예요. 제가 거듭 강조드리는 가짜 신호가 많다라는 건, parabolic이 이렇게 차트에서는 아래에서 점점점점점 발생을 하다가 갑자기 상승 추세에서는 추세가 확 바뀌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에서 하락 추세나 상승 추세의 명확한 흐름을 한눈에 파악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parabolic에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속는 패턴은 바로 페인팅 신호라는 거예요. parabolic이 상승 추세에서는 점점점점점 나오는 듯 하다가 갑자기 하락 추세에서 위에서 점이 갑자기 생겨버리거나 상승 추세에서 다 갑자기 점 신호가 사라져버리는 패턴들도 발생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parabolic이 고점에서 좀 생겨났다고 해서 하락에서 어? 이제 하락에서 점 신호가 생겨났네? 이제 다시 상승으로 전환이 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갑자기 이 신호가 없어져 버리는 그런 가짜 패턴들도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투자자분들이 이런 패턴에서 많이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parabolic이 후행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매력적인 지표라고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실제로 매매를 하다 보면 굉장히 이제 다루기가 좀 까다로운 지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parabolic은 단순하게 점을 따라가는 매매를 저는 권유드리고 싶진 않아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parabolic 말고 parabolic 채널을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렸던 것도 다 이러한 이유가 포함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parabolic을 그나마 좀 이 디테일하게 좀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냐? 바로 parabolic이 생겨나는 첫 번째 지점을 이용하는 방식이에요. parabolic이 저점에서 이렇게 점점점점점 발생하는 첫 자리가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첫 번째 이 신호라고 가정을 했을 때, 두 번째 신호도 저점이 높아지고 세 번째 신호 또한 저점이 높아진다라고 하면 이는 parabolic이 생겨나는 첫 번째 지점에서 쭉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parabolic이 생겨나는 첫 번째 지점, 두 번째 지점, 세 번째 지점, 네 번째 지점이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면 이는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의 상승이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반대로 좀 대입을 해보면 하락 추세에서는 고점이 계속해서 좀 낮아지는 패턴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런 패턴들을 이용해서 parabolic이 생겨나는 첫 번째 지점을 이용하는 방식이 제가 사용드리고 싶은 첫 번째 parabolic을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첫 번째 생겨난 지점들만 연결을 한 게 바로 parabolic 채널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parabolic을 활용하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보조지표와 연계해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 parabolic을 봤을 때는 어, 이런 신호들로만 우리가 파악을 하, parabolic 하나만 활용해서 우리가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긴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알에스아이나 stochastic과 같은 현재 위치를 알려주는 지표들과 같이 연계해서 활용하면 시너지 효과가 크다라는 거예요. parabolic이 이제 고점에 있을 때 알에스아이가 이제 칠십 이상에서 위치해 있을 경우에 이런 구간에서는 우리가 고점 매도 형태로 좀 진입을 해봐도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런 연계 신호도 같이 활용해도 되지만 어, 어찌 보면은 parabolic 자체적으로 이런 시그널을 판단하기에는 노이즈 신호가 많기 때문에 저는 parabolic을 여러분들이 주인공으로 활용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포지션을 진입할 때 일 퍼센트의 뭔가 믿음이 부족할 때 이 parabolic이 같이 연계해서 나왔다라고 하면 그런 자리에서 같이 활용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단순하게 parabolic이 일 분봉, 오 분봉, 십오 분봉에서 활용했을 때는 노이즈 신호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parabolic이 자주 나타났다가 자주 사라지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해요. 이 일 분봉, 오 분봉, 십오 분봉 같은 단기 분봉에서는 짧게 신호가 나타났다 사라졌다를 반복하다 보니까 어, 이런 빠른 분봉에서 사용하기보다 이제 한 시간 봉과 같은 캔들에서 좀 활용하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parabolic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 활용 방법을 백 퍼센트 제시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parabolic은 믿음이 부족할 때 같이 연계해서 활용하는 방식으로 사용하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parabolic에 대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해외증권사 계좌 개설 혹은 메타트레이더 관련 문의사항은 아래 더보기란에 셀프 계좌 개설 영상 혹은 고객센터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불개미 트레이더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